나의 예닐곱 살 가을 아침 천유선 바유. 언니들은 세수하고 오면서 동생들이 껍벅죽을 또 다른 보너스를 손에 들고 온다. 자 먹어봐 하며 내미는 것은 땡감을 소금물에 삭힌 감이다. 가을 아침 싸늘한 기운에 소금물에서 건져온 삭힌 감, 삭힌 감은 아삭아삭한 식감과 떫은 맛이 사라지고 살짝 스쳐가는 단맛은 왜 그리도 맛있었던지 한참이 지나서야 그 맛은 언니들이 정말 공을 들인 수제 간식이었다는 것을 알았다. 우리 집 감나무, 우리 집 감나무는 서리가 내린 후에 홍시가 돼야 먹을 수 있는 땡감이었다. 언니들은 가을 내내 홍시가 되기 전 탱탱한 감을 따서 작은 장독에 감을 넣고 소금물을 부어 이, 삼 일 지나면 뜨거운 맛이 없어지는 삭힌 감을 만들었다. 학교에서 돌아오면 고개를 젖히고 긴 대나무 끝을 두 갈래로 갈라 만든 감따기용 장대를 들고 매일 먹을 만큼의 땡감을 따서 삭혔던 것이다. 고맙게도 동생 것도 챙겨가면서 언니들은 나에게 숙제를 주고 학교에 갔다. 쓰다 남은 공책 한 켠에 엄마 아버지 이름과 내 이름 석자를 연습하는 단출한 숙제. 언니 말을 잘 들어야 호시도 타고 먹을 것도 나오기에 나름 까먹지 않고 열심히 했다. 대청마루에 누워 재미로 시작해서 몇 자 적다 지루해질 쯤 일어나 앉으면 담보랑 끝자락 감나무에 걸터 앉은 햇살에 눈이 감기고 하다만 숙제는 벌칙 없이 내일로 미루어졌다. 주홍빛 여물었던 감들이 하나둘 사라지고 까치밥으로 남겨진 대여섯 알 홍시가 보안관처럼 우리 집을 지키고 있을 때면 어느새 가을 거의 끝낸 서릿발에 하얀 겨울이 와 있었다.